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형민이고요. 십일월 십일일 빼빼로 데이 있잖아요. 음, 그러면, 음, 고삼 누나들이, 눈, 형 누나들이, 음, 수능을 보잖아요. 수능을, 그걸, 어, 수능하기 전이잖아요. 그러면, 십, 십이일, 십이일, 십이일 수능인데, 어, 응원의 메시지를 이렇게 전하려고 합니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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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시만요. 어, 음, 아, 형 누나들, 음, 어, 수능 잘 보시고요. 수능은, 음, 저도 사 년만 있으면 수능을 보는데, 일단은 수능 화이팅 하시고, 어, 화이팅 하시고, 이 노래를 들려드립니다. 고고! 기다려봐. 수능, 고고고. 이거. 십이월 십삼일인가? 십이일 아니야? 어, 음,
어?
이렇게 하면 되겠지. 아이고. 잠시만요. 됐다.
힘을 내라고 말해줄래. 그 눈을 반짝여 날 일으켜줄래. 사람들은 모두 원하지 더 빨리 더 많이. 어, 나 평범한 소년걸. 바람은 자유로운데 모르겠어 다들 어디론지. 하지만 힘을 내 이만큼 과장 이것쯤은 정말 별거 아냐. 세상을 뒤집자 도무지 알 수 없는 것뿐인 복잡한 이 지구가 재밌지. 그 이유는 하나. Yes, it's you.
십.
사랑한다고 말해줄래?
말해줄래?
지친 날 감싸고 함께 웃어줄래? 사람들은
잠깐만요. 삼십. Let's go.
모두 원하지. 더 빨리 더 많이. 난 평범한 소년걸. 하늘은 저리도 파란데 모르겠어 다들 어디로 가. 하지만 힘을 내 이만큼 왔잖아. 이것쯤은 정말 별거 아냐. 세상을 뒤집자 도무지 알 수 없는 것뿐인 복잡한 이 지구가 재밌지. 그 이유는 하나, 바로 너. I like just the way you are. You set me free, set me free, my boy. 네가 나타난 뒤 모든 게 달라졌어. 이제부터 다시 시작해. 좋아서 힘을 내 이만큼 왔잖아. 이것쯤은 정말 별거 아냐. 세상을 뒤집어서 도무지 알 수 없는 것뿐인 복잡한 이 지구가 재밌지. 그 이유는 하나. Yes, it's you. 도무지 알 수 없는 것뿐인 복잡한 이 지구가 재밌지. 그 이유는 하나, 바로 너. 할 수 없다고 보이지 않는다고 살며시 꼭 제 손을 놓을 때.
주위를 둘러봐. 네 곁에 내가 있어. 언제나 나는 너의 편인걸. 힘을 내. 너의 손을 잡고 말할게. 사랑해. 너의 귓가에 나 속삭여줄게. Step by step 힘차게 날아올라봐. 그런 날 한번 바라봐. Mystery 넌 빛나고 있어. Step up game 새로운 너를 깨워봐. 마음의 소리 들어봐. 외치잖아. Hey 주인공은 바로 너.
바로 너.
Hey hey 힘을 내. 이제 시작이야. 모두 함께 일어나 나와 함께 달려봐. Hey 지금의 소리를 나와 함께 들어봐.
진짜 힘내.
이제는 힘차게 올라가봐. Let's go. 별빛처럼 빛나는 너 여기 내 앞에 서 있어. Step by step 한 번 더 크게 웃어봐. 빼고 주세요. 빼고 주세요. 자유롭게 넌 날아봐. 외치잖아. Hey 주인공은 바로 너.
화이팅! 네. 네, 여기까지 보겠습니다. 아, 음, 형민이었습니다. 수능 화이팅!